안녕하세요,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랜만에 족대질 왔어요. 여기는 차탄천, 예, 보 아래. 지금 농번기라서 다 물이 이렇게 흙탕물이라서 지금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어, 비교적 물 적고, 예, 족대질 할 수 있는 곳으로 찾아왔습니다. 예, 오늘 한번 뭘 잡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서 탐험을 한번 해볼게요. 자, 가시죠. 우와, 씨, 으씨, 으, 벌레, 씨. 어, 메기다. 새끼 메기 있었는데. 오, 보시면 여기 동사리. 어, 쥐 새끼 봐라. 어쭈? 헐. 에이씨. 또 완전 말라버렸네요, 물이. 오. 야, 피래미 잡아가야겠다. 예! 새우. 오, 새우 크다. 우와. 새우, 새우. 이야, 새우 잡아가야겠다. 오늘 목표는 새우다. 잠깐 기다려.
우와, 새우 봐, 새우 봐. 새우 많이 잡아가야겠다. 이야, 이쪽에도 있나? 새우. 와, 엄청나구나. <gasps> 야, 왔으니까 여기도 한번. <laughs> 미꾸라지에 <clears throat> 피래미 맞아. 미꾸라지. 가물치다, 가물치다, 가물치다. 크다, 크다. 음, 어디지? 안 돼. 그렇지! <laughs> 아, 요 이쁜 놈. 내가 오늘 가물치가 나올 것 같다 그랬지? 거봐. 오, 안돼 안돼 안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아씨, 여기 있는데 안 도망갔어요 원래. 자, 여러분, 오늘 아깝게 가물치는 놓쳤는데, 아, 네, 피래미하고 뭐냐 거시기, 어, 새우 새우 잡아왔습니다. 자, 이거 벌써 금방 삼, 오 분도 안 걸려서 왔는데 벌써 이렇게, 네, 가는 놈들이 보이네요. 얼른 넣어줘야겠어요. 물맞댐 같은 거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자, 바로 넣어줄게요. 아까 왕새우 어디 갔냐? 왕새우? 왕새우 왕새우 왕새우. 아, 여기 보시면은 불거지 어디 갔어? 불거지 불거지 있었는데? 불거지, 어? 불거지가 없어졌어. 어? 불거지 있었는데? 피래미, 맞아, 불거지. 아, 아직 혼연색이 안 나왔네. 색깔이 아직 이쁘게 안 나왔어요. 자, 죽어, 어, 죽는 놈들 많아지니까 빨리 놔줄게요. 지금도, 아, 밀어도 많구나. 어우, 밀어도 많이 잡혔네. 밀어, 청소부 밀어. 요게 밀어예요, 밀어. 이놈 망둥어, 민물 망둥어 같이 생긴 거. 밀어도 청소 잘하니까 잘 됐네. 들어가자. 오, 밀어봐. <gasps> 달라붙어서 안 떨어져요, 밀어. 오, 언제 이렇게 많이 잡혔지? <laughs> 야, 들어가 이제. 들어가. 들어가라고.
됐다. 죽은 놈들은 어, 여기 새우들이 많아서 새우하고 철갑상어가 어, 사체, 물고기 사체도 잘 먹어요. 죽는 놈들은 예, 먹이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자, 오늘 아쉽게 가물치는 놓쳤지만 그래도 이렇게 피레, 피래미, 요즘에 피래미 먹이 주는데 재미 들려가지고 이 보시면은 이거 이거 어 제일 싼 사료 주면은 딱 던져주면 아주 그냥 안 와. 뭐 죽은 놈들 거의 없네요. 어, 물이 좋아서 그런지 죽은 놈, 어, 철갑상어다. 우리 철갑이 어디 갔니? 아, 이 불의 옥잠 좀 싹 걷어버려야겠어. 이거 다 죽어, 죽어가지고 우리 철갑이 새우 다 잡아먹고 다녀요, 얘가. 그리고 드디어 지하수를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틀어놓고 예, 물갈이 하는 중이고요. 물이 엄청 깨끗해졌죠? 앞으로 물 관리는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지하수로 하기 때문에 물 관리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아, 너무 좋아. 지하수 하니까 마음이 확 편해졌어요. 아, 이거 불의 옥잠은 걷어버려야겠다. 이거 다 누래져 가지고 보기가 좀 그렇네요. 뿌리도, 물배추는 이렇게 뿌리도 괜찮은데, 아, 이거 불의 옥잠은 뿌리가 너무 이상해. 색깔도 이상하고 싫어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안녕. 오늘도 이만 안녕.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바이바이.